네, 계속해서 KLPGA 챔피언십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
네.
어, 이번 대회에도 역시나 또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었을 것 같아요. 혹시 어떤 게 생각나신 게 있나요?
뭐 선수들은 뭐 항상 경기를 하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이제 최근에 갤러리 입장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갤러리 분들로 <laughs> 인해서 좀 인-, 어, 생기는 재밌는 얘기들이 좀 있어요.
네. 네, 네. 네.
어, 뭐 예컨대 뭐 이정은 식스, 이정은 핫식스 이정은 선수의 팬클럽이 상당히 또 이 오랜 기간 이 응원을 좀 해주셨다고 그래요, 이정은 선수를.
네. <laughs> 네, 네.
그래서, 어, 할 때마다 이정은 선수랑 같은 조에 있는 선수들을 같이 이제 파이팅을 외쳐주시고, 우리나라 사-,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.
네.
우리나라 사람 참 구호 외치는 거 좋아한다. <laughs> 프로야구장도 아닌데 <laughs> 이렇게 구호들을 또 외치시고, 예, 맞습니다.
<laughs> 네, 맞아요. 단합하고 또 우리가 이제 하나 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민족이잖아요.
요즘에 유튜 그 얼마 전에 그 유튜브에 보니까 뭐 열정, 열정, 열정 이것도 되게 유행이더라고요.
아, 아, 그래요? 그게 뭐예요?
예. 그게 산악회 아저씨들이 그렇게 하신대요.
<laughs> 아, 열정, 열정, 열정 이거.
그래서 예, 예, 뭐 그런 걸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<laughs> 네네.
그래서 뭐 그런 것도 참 재미있게 봤고, 특히 이제 이번에 그 오지현 선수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, 예, 그 피지에이 투어에서 활약하는 그 김시우 선수하고 이제 그 결혼을 전제로 어, 약혼한 사이로 알고 있잖아요.
네. 네, 아, 오지현 프로. 네네. 네, 약혼, 네, 그쵸.
근데 이제 그 갤러리 분들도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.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좀 생긴 일인데, 그게 이제
네. 아, 저거 영상 본 것 같은데?
예, 제가 하나 만들어 올려. <laughs>
아, 네네네. 아, 그 얘기구나.
예, 저, 예, 그래서 영상을 한번 보시죠. 예.
<laughs> 네, 보고 오시죠.
<laughs> 일단.
김시우 화이팅!
네. 아니, 그걸 또 딱 찍으셨어요. 어떻게?
아니, 그러니까 그, 그 순간에 이제 제가 그 갤러리 분들이 많이 오셨기 때문에 그 현장 상황을 좀 스케치하려고 이렇게 쭉 캠코더를 가지고 좀 찍고 있었어요.
네.
근데 이제 어, 워낙 이제 그 조가 오지현 프로하고 이제 윤채영 프로하고 이제 좀 미녀 골퍼들이 이제 있는 조여서 이제 덩달아 이제 같이 좀 찍어보자고 생각하고서 이제 거기서 찍고 있었는데, 오, <laughs> 그 오지현 선수 그 채, 채영 선수 그리고 또 김혜림 선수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김혜림 선수가 맨 마지막에 이제 티샷을 했는데 이제 세컨 샷 지점으로 이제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.
네네. 네네. 음, 네. 네네.
이제 쭉 이동을 하는데 제 뒤쪽에 있는 갤러리 분 중에 한 분이 김시우 파이팅 이런 거예요.
네네. <laughs> 네.
근데 저는 이제 그 순간에 그 제가 캠코더를 잘 찍고 있는지가 몰랐어요. 근데 이제 오지현 선수가 내려오면서 빵 하고 터진 거예요, 웃음이.
네.
근데 이제 윤, 윤채영 선수는 옆에 있다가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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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 막 이렇게 <laughs> 물어보는 상황이었던 거죠.
어, 네네. <laughs>
그래서 아, 두 사람이 이제 그러고 가는데 오지현 선수가 살짝 고개를 푹 숙였어요.
네.
그러니까 부끄럽다는 뜻이겠죠.
네.
내려가면서 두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라고 얘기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, 그 상황이 이제 너무 재밌는 거죠.
네네. 네.
올해 이제 사실 오지현 선수가 소문으로는 올 초에 이제 예, 소문으로는 뭐 김시우 선수랑 결혼을 해서 어, 올해 이제 투어를 안 뛰고 미국에서 그냥 생활을 하는 걸로 이제 그런 소문이 나기도 했었고, 예, 또 <laughs>
네. 카더라. 어, 부럽다. <laughs>
뭐 시집 얘기만 나오면, 예.
아니요, 그런 거 아니에요. <laughs> 여러분, 제 영상 보러 오셨어요?
어, 오지현 선수가 작년에 이제 김시우 선수랑 사랑하는 사이라는 게 알려지고, 어, 요것도 이제 사연이 있어요. 그 작년에 그 삼다수 마스터스에서 오지현 선수가 우승을 했었죠.
네.
근데 그 이전에 이미 그 김시우 선수하고 이제 사귀는 사이라는 게 알고, 알려져 있었어요.
네네. 네.
에스엔에스에 이제 두 사람이 찍은 사진이 올라오고, 또 두 사람이 이제 다른 데 레스토랑 같은 데서 식사하는 장면이 기자들 눈에 띄고, 그래서 이제 아, 두 사람이 아, 사귀는 사이구나라고 알고 있었는데, 이제 삼다수 마스터스 때 우승을 하고 공식 기자회견 때 오지현 선수가 들어와 앉았는데, 한 기자분이 물어본, 도대체 김시우랑 무슨 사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.
네네. 네. 어. 어, 네. 그건 뭐 딱 봐도 비디오지 뭘 그걸 물어 또.
이게 이제 어쨌든 기자 입장에서는 공식적으로 이제 오지현 선수 입으로 그 얘기가 나오기를 이제 기대하고서 이제 물어보신 거겠죠.
네. 네.
근데 오지현 선수 반응이 재밌었던 게, 당연히 거기서 기자가 물어봤으면 기사를 쓰려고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.
네네.
근데 기사 쓰시려고요?
네.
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또 반대로. 그래서 기자들이, 아니 그럼 기사를 쓰려고 물어보지 그럼 안 쓰려고 물어보나?
<laughs>
뭐 서로 이렇게 약간 밀당을 했었던 기자회견장에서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
<laughs> 아, 네네. 어.
그래서 어쨌든 행복한 표정으로 이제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다. 아, 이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고요.
네. 네.
어쨌든 그 대회 이후에 그 뭐 오지현 선수가 미국에서 뭐 집을 샀다, 뭐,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들이 있었는데, 올 시즌 들기 전에 이제 그 대방건설이라는 새로운 또 메인 스폰서랑 같이 인연을 맺고 정상적으로 또 투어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올 시즌 안에 뭐 오지현 선수가 시집을 가서 <laughs> 미-, 미국행 비행기 오를 일은 별로 없어, 없어 보이니까요.
<laughs> 네. 네.
오지현 선수 팬, 저 팬 여러분들께서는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, 오지현 선수는 뭐 시집 가기 전에 이렇게 우승도 좀 몇 번 해가지고 또 좋은 또 결혼 선물을 좀 아, 안고 갔으면 좋겠다, 그런 또 바람이 듭니다.
<laughs> 네.